한 다음에 자, 이렇게 활자에는 여기를 이렇게 맞춰놨죠. 음, 맞춰놨어요. 그리고 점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요. 근데 여기 다 붙었을 거예요. 그렇죠? 붙여볼까요? 그냥 아예 이렇게 활자로 되어 있는 거 붙여서, 네, 요런, 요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활자의 모양인데, 중심이 있어야 좋다고 그랬어요. 꼭 하세요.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세요. 예. 자, 여자 같은 경우는 음, 조금 더 어, 다른 모양을 보면은 이렇게 떨어뜨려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. 육필로 쓸 때. 이걸 수직이 아니고 살짝 내려왔죠. 그리고 좀 길게 그으세요. 간격 잘 보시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에 내려오는 이 갈고리 부분은 이 중심이 여기죠. 요걸 중심으로 보시고서 이렇게 수직으로 너무 길지 않게 이 옷만큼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크로스가 되게 해요. 공간 때문에. 이렇게 해서 활자는 이렇게 만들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. 예. 그럼 훨씬 더 보기는 좋죠. 자, 그리고 이 장자도 우리 그 앞에 하면서 아마 나왔을 거예요. 근데 똑같은 거 자꾸 하는 것보다